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예, 오늘도 군위군 부계면 동산리 그린 친환경 사과원 임정환 대표님과 사과나무 전지 이야기입니다.
이게 세력기고, 요거를 요가지 대체하려고 놔두기 때문에, 예, 이걸 제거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세력 끼고, 아, 요걸 AB로 놔놨네요. 아, 이렇게 제거해도 되나요?
뭐,
우리가 보통 이 조경수를 키울 때는 이거를 4개를 놔두면 거의 크게 비슷한 걸 4개를 놔두거든요.
예, 예.
너무 커도 자르고 너무 작아도 자르는데, 이게 컸는데 이렇게 작아 뿌리면 세력을 어떻게 되나요?
이 가지를 제거해 주면서 이 가지 발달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아, 여기서 바로 올라오는 영양분을 빨아가 이거만큼 커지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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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가지도 요거 때문에 제거하겠습니다.
아, 예비를 통해서 이렇게 본가지와 교체하는 방법이 제가 오늘 처음 봅니다.
예. 뭡니까?
예. 아하.
그리고 참 한 가지 팁.
예, 팁 제일 중요한 거네.
가지 유인할 때 이 고추대를 쓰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예. 아, <laughs> 나는 고추대를 몇 개인가 안 한다 싶었더니
예. 요거는 이렇게 길이 맞춰 가지고, 만약에 여기하고 공군다면 이렇게 길이 맞춰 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꺾으면 부러집니다.
꺾어버려. 예, 예.
이렇게 부러 가지고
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또 해 놓으면은, 또 보여주려고 하니 잘 안 되노. 끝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절대 안 빠집니다. 바람 들어도.
아하, 요 끝이 짜게라지면서 뾰족뾰족하게 송곳처럼 콱 꼽히네요.
예. 예. 예.
아하, 참 좋은 팁을 배웠습니다. 이거 <laughs> 돈 주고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어디가 본 것도 아니고 제 스스로 생각해낸 거예요.
아, 사장님의 경험이 만들어내는 그런 저거네요.
예.
기술이네요, 기술.
이런 가지는 너무 처졌습니다.
예, 예.
제거하겠습니다.
너무 처진 가지는 뭐 과일이 품질이 떨어지나요? 아니면은,
품질도 떨어지고 햇볕도 못 보고 그런 속에 있기 때문에 유효엽이 없어 가지고요. 좋은 과일이 안 됩니다.
중요한 유효엽이 부족해가지고 좋은 과일이 될 수 없다. 그거는 뭔가요?
이거는 뭐 시험한다고 업자들이 달아놓은 건데 이런 거 제거해 줘야 됩니다.
무슨 시험을 하는 거죠?
그 착색제 회사에서 착색제 시험한다고 자기들이 표시해 놓은 겁니다.
예. 아, 회사에서 와갖고도 저걸 하네요.
예.
거기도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복잡해 보이는 부분에 생가지.
아, 세력지. 복잡한 데 공간을 틔워주기 위해서 나무를 자를 때 기준은 세력지를 잘라주고 도단기를 잘라주고 하나를 빼므로써 나머지가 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
지금 요 부분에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중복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요거를 내년에 요거를 키우기 위해서 요거는 그거쳐도 놔두겠습니다.
평형기네요. 아, 그러면 내년에는 굵은 가지를 잘라가지고,
예, 내년에는 저 가지로 대체하겠다는 거죠.
아, 아까처럼 그렇게 예비를 두는 거네요. 전지는 하시는 분들마다 과수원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예, 다 다르죠. 전지는 뭐 어떤 정해져 있는 게나 어느 게 정답이다 할 수가 없어요.
또 기후에 따라서 저거의 잎수나 안 그러면 가지수나 과실수가 달라지는 게 아닌가요? 햇볕이 잘 들어오는 데 하고 햇볕이 덜 들어오는 데 하고, 그리고 습기가 많은 데 하고 마사기가 많은 데 하고 뭐 거름기가 많은 데 다 틀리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럼 뭐 사과나무는 제일 중요한 게 배수입니다. 배수.
배수.
예.
아, 여기는 경사가 한 5% 정도 졌네요.
경사도 적고 지하에 암거 배수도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나무 밑에 80cm에 이 공간이 다 배관이 되어 있습니다.
몇 메다마다 배치를 했나요?
이 열간이 4m거든요.
예, 예.
줄마다 다 들었습니다.
가운데.
아니요, 나무 밑에.
아, 나무 밑에.
예.
그럼 나무 밑에 뿌리가 뻗어가는데 간섭이 되지 않나요?
이 M9 외성대목은 끝까지 뿌리가 내려가지도 않고요.
아, 80cm까지 안 내려간다.
예. 옆으로 뻗고 근근이 좁기 때문에 그 밑으로 배수도 되고 공기도 통해야 좋은 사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강풍에 전복 우려는 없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주하고 와이어 시설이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넘어지지 말라고 받쳐주는 거네.
예.
아, 저는 왜 이래나 싶어.
노열매를 달고 요거는 가지를 이쪽으로 나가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아, 요 가지는 이만큼 많은 게 과실이 필요 없으니까 여기는 달아주고 여기는 잘라주고.
예. 예. 요건 내년에 요 가지를 쓸 겁니다.
아, 예비지네요.
예, 예.
우리 조경하고 또 자꾸 보니까 비슷한 것들이 보입니다. 처음에는
나무인데 뭐 안 비슷하겠습니까?
공통점이 안 보였는데 자꾸 보니까 이제 조금씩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잘랐을 때하고 안 잘랐을 때 어떤 차이가 있죠?
예. 꽃눈이 좋습니다.
아, 꽃눈이 좋고.
예, 꽃눈이 좋고 꽃눈이 좋기 때문에 놔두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약한 부분을 줄여주겠습니다. 요 위에만 몇 개 정리하면 그러면 이제 뭐, 이 나무도 다 됐어.
사장님, 그리고 이 렌가가 벽돌이 왜 여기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이제 반사필름
아하.
고정용입니다.
아하. 그럼 반사필름을 여기에 깔았다가 다시 철거를 한 거네요, 그죠?
그렇죠.
우리는 그 봉지를 벗기면서 반사필름을 같이 깔아주거든요.
아, 저는 뭐 공지를 안 사니까.
아, 부산 안 사죠.
예.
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제가 무슨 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한 7개 분량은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7개 정도 나오면은 그래도 좀 암만 안 돼도 한 2, 3만 뷰는 나올 거고요.
고맙습니다.
잘 나오면 10만 넘어갈 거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사장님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뭐 농사 짓는 사람이다 보니까 말주변도 없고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사장님 노하우가 상당하신데요.
감사합니다.
교육 많이 받으셨죠?
뭐 교육 이것저것 많이 받았는데요. 이제 짬뽕이 돼가지고 어느 게 정답인지 그거는 모르겠고요. 자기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 경험.
이 밭에 맞는 사장님만의 노하우를 갖는다 하는 거죠.
예, 그렇죠.
다른 아무리 박사가도 이 밭에 토양 토질하고 기후를 모르는데 뭐 <laughs> 어떻게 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오늘의 사과나무 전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